자, 드디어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광산 biome 파트 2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동굴의 더 깊은 부분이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또 새로운 아이템과 도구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디자이너 클래스가 다른 클래스랑 이렇게 결합이 돼가지고 현재 제가 끼고 있는 이 사이보그임에도 불구하고 초반에 망치와 붓을 가지고 시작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디자이너 클래스가 있던 친구들은 자동으로 잠금 해제가 된다고 하네요. 그럼 광산 biome 2 업데이트 바로 보러 가실까요? 바로 가시죠. 와, 밑에 인벤토리 칸 시작부터 5칸이 채워져 있다.
난 없어.
자루는 디자이너 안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없던 사람은 안 줘?
그런 건가?
없던 사람은 뭔가 해금해야 되거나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나도 없었어.
그런가 뭔가.
뭐지? 나 오늘 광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그 우리 컷신이 아까 안 나와 있었잖아.
맞아.
응?
업데이트 오른지 뭔지 모르겠는데 평소에는 컷신이 나오는데 오늘은 컷신이 안 돼 있었어. 근데 우리 아까 파티 업데이트 할 때는 박쥐동굴 같은 게 나왔단 말이지?
그치, 그치.
그러면 우리가 오늘 할 곳은 박쥐동굴도 들어가 봐야 되고 석탄 광산도 찾아봐야 돼.
석탄 광산을 통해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도 될 수, 일단 뭐 봐야겠지? 아직 확실한 게 아무것도 없어.
그냥 내 앞에 석탄, 아, 광산 있다. 그거 있다. 박쥐동굴 있다, 박쥐동굴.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처음에 바로 들어갈 수 있지 않나?
맞아.
그러면 일단은 그래도 맵 확장을 해놓고 가야겠지?
그래야 될걸?
나 석탄 5개 들고 가는 중.
라이오 있는 위치 확인. 우리가 지금 밥을 어? 아, 그래도 요정 biome이 사라지진 않았다.
너 뭐야, 원래 사라진다고 했는데?
요정 biome 남아있는 것 같은데? 이거 업데이트 아직 안 된 거 아니야? 아까 라이오 있었던 동굴 어디지? 이쪽인가?
나 찍어놨을걸? 나 광산 발견했어.
9시 방향.
광산? 일단 광산부터 가보자.
과연? 에?
가는 중, 가는 중.
오, 이런 느낌. 우와.
야, 뭐야, 뭐길래?
헐. 형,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뭐야, 뭐야, 뭐야.
이랬는데 막 안 변했어! 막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헉, 헐, 대박.
우리 왔어. 이랬는데 막 진짜 아니, 그런 거 아니겠?
형, 빨리 와봐.
안 바뀌어 있는 건 아니겠지.
야, 똑같다!
<laughs> 아, 와, 대박.
어그로 뭐야?
아니, 또, 아니, 뭐야, 왜 똑같아?
아! 밀지 마!
됐다.
나도 너 방해할 거야.
그냥 바로 박쥐동굴로 들어가야 될 듯?
그럼 박쥐동굴로 가자. 저쪽으로 가면 되지? 근데 우리 지금 박쥐동굴로 들어가서 살 수나 있냐?
조금 대비해야 될걸?
나 일단 강력한 손전등이긴 해.
근데 이제 그쪽에 나오는 신도들이 너무 세가지고.
그치, 신도들이 문제지.
근데 사이보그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가보자, 그러면. 일단 가기 전에 먹거리를 좀 챙겨가자.
아, 목걸이는 진짜 맞아. 챙겨가야 돼.
이게 식량이 부족해서 죽을 수 있거든?
오케이, 끝. 자, 이쪽 와서 고기 좀 담아가.
오케이.
라유 배 많이 고프지?
나 밥 먹었어.
오, 다행이다.
강하게 크는 법.
<laughs> 이거 15개 꽉꽉 채워서 가자. 라유 다 채웠어?
오케이.
나 채우는 중.
오케이. 다 채웠으면 바로 들어가자. 우리 손전등이 없어서 자루가 좀 해줘야 될 거야.
빔.
됐어.
됐어? 가자.
근데 손전등을 언제 써야 되는데?
그냥 안에 들어가면 어두우니까 켜야 될걸? 근데 우리 알아야 될 게 있다, 얘들아.
뭐?
우리 지금 모닥불이 연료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 우리 안에 있는 보중에 배고픈 사슴 튀어나올 수 있다는 거.
아, 맞다.
안 나올라나 근데?
아, 그 안에도 사슴이 나와?
우리도 잘 몰라. 오, 어두운데.
아, 여기 되게 오랜만이다.
어짜짜짜짜. 지금 그렇게 안 켜줘도 돼. 야, 안 켜니까 진짜 어둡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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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너 걔랑 그렇게 맞붙으면 안 된다. 최대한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형, 원래 이런 공간이 있었나?
자루 손전등 최대한 아껴야 된다.
뭐야, 여기?
여기 어디야?
아니, 새로운 공간이라더니 진짜 새로운 공간이었어?
아, 구멍 뚫고 저기다가 뭘 건설했나 보네.
이거 뚫을 수 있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형, 여기 거기잖아.
어디?
기억나? 여기 원래 막혀있던 거?
막혀있는데 들어갈 수 있나봐, 저기도. 근데 지금 들어가는 방법은 없지, 여기.
야, 근데 저 주황 색깔 애가 원래 있었니?
아니, 없었어. 새로 나오네요.
없었어. 일단 진행해야 되나, 그러면? 여기, 여기, 자루야. 여기다 비춰. 아, 라유도 있구나.
내가 비칠게.
야,
오케이.
나 화면이 멈췄어.
자루형 최대한 아껴.
너는 화면이 왜 멈춰?
아, 됐다, 됐다, 됐다. 움직인다.
어? 라유야! 이제 여기 안에 반딧불이 생긴다.
어디, 어디? 나도 갈래. 이거 원래 생기지 않았었나?
없었지 않았어? 일단 손전등 충전한 다음에 들어가자.
저거 하고 가자. 이거 뭐 할까, 형?
뭐가 양이 배고픔이었나?
아니, 아니, 아니. 양은 전기일걸?
아, 여기다. 박쥐 선택, 박쥐 선택.
어, 뱅크품.
박쥐가 배고픔.
아, 됐다, 됐다. 나갔다 오자.
어, 얘들아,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뭐가?
아, 요거네. 요걸 일단 들어봐, 들어봐.
광산이 이거구나.
다이너마이트를 들어서 되는 거 안 되는 거 뭐야? 어, 됐다. 야, 이거 빨리 불, 불, 불. 아, 앞에가 터뜨려, 앞에가 터뜨려.
저 형 어디가?
어? 도령아 살려줘!
자루야, 그 왼쪽에 사다리가 있어. 침착하렴.
<laughs>
그럼 저쪽으로 가볼까? 아, 이 다이너마이트가 새로운 아이템이네. 그 폭발물 같은 거.
맞아.
폭발물 같은 게 아니라 폭발물이긴 한데, 잠깐만.
여기 어디야?
나 밥 좀 먹을게. 이게 업데이트 된 거네.
어, 형 여기 상자 있어.
응?
의자도 있는데?
어? 뭔가 새로운 치료템 나오면 좋겠다.
그리고 저기 신도가 있어.
근데 상자는 우리 똑같은 일반 아이템인데?
오, 약간 비밀 은신처 같은 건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도령 어디 갔어?
여기가 아까 그 반대편 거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황에도 있어, 주황에도.
왜냐면 금색 상자가 없잖아.
맞아, 금색 상자가 없어.
헉, 여기 새로운 상자다.
그렇다면요.
이거 뭐야?
새로운 상자 같은데? 어? 형! 폭탄!
와, 뭐야?
탄약! 탄약 있어, 탄약.
이거 봐봐, 이거 봐봐. Impact grenade. 이거 새로운 무기인가봐.
이거 리볼버 총알 같은데?
Exploding Revolver Ammo.
폭발하는 뭐 그거 같은데?
나 근데 권총, 이거 누가 먹었어?
야, 도령아.
어, 내가 먹었다, 쏘리.
도령아. 도령아, 그거 알아?
뭐?
괜찮아.
그거 알아? 이거 왜 시체가 남아, 얘네?
여기 있는 거는 그게 아니라서 그럴걸? 그 웨이브가 아니라서.
응, 일리 있어.
웨이브여야 남는 거잖아.
Exploding Revolver Ammo.
라, 여기 리볼버.
어디? 근데 그거 권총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권총 있는 사람. 아, 자루가 있구나.
나 소총이야.
자루야.
아니야, 야, 권총이 아니고 그 impact grenade를 들 때 옆에 떠.
아, 그럼 나 이거 먹어야지.
Impact grenade.
아, 소총 들 때, 소총 들 때.
아,
소총 들 때.
소총 때?
쏴봐, 쏴봐, 쏴봐.
안 뜨는데?
써보라고?
아, 그렇네. 오, 소리도 달라. 소리도 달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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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아까 어디로 왔어?
근데 여긴 다 탄 거 아니야?
뭔가 폭죽 소리가 나네. 난 느낌이 왔어.
무슨 느낌이었지?
제작자의 의도를 파악했어, 나는.
어, 뭐지?
이거 폭발물 관련 캐릭터 나온다.
오. <laughs>
<laughs> 형! 형, 나 깜짝 놀라서 소리도 못 질렀다.
Sorry, sorry. Sorry, sorry.
형, 나 진짜 놀랐잖아.
가자, 가자. 어, 다른 플레이어가 뭐 나가기 전 제 입장 불가.
어이씨! 야, 나오자마자 알파락대!
오, 자루 덕분에 우린 안전하게 나왔어.
야, 이거 한번, 야, 잠깐만, 일로 와봐.
나이스.
데미지 얼마나 되나 실험해보자.
응? 그래?
얘네들 모을게. 기다려봐. 모아, 모아. 얘네들 다 모아, 모아, 모아. 혹시 스플래시 데미지 있나? 간다. 하나, 둘, 셋. 어, 야, 스플래시 데미지 있어.
하나, 둘, 셋 하자마자 자루가 죽었다.
야, 스플래시 데미지 있어, 이거.
그래, 그래. 엄청나구만.
아니, 죽으면 어떡해?
아, 아프다.
아니, 확인하려고 뭉칠 때까지 기다렸더니 화살이 많이 박혔어.
일단 그러면 자루 부활시키고, 내가 붕대가 하나 있어서 다행이지. 어차차.
아야! <gasps> 형, 나 죽어.
죽으면 안 된다잉. 이거 일단 가지고 가서 가자.
집 갈까?
이거 고기 챙겨, 자루야.
우와.
어?
야!
나 왜 죽었어?
혹시 야, 그거 플레이어한테도 데미지 입는 거 아니야?
나 죽을 이유가 없는데? 나 왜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뒤에서 늑대한테 맞았어.
아, 그래? 일단 다 챙겨.
아니야, 늑대가 없었는데?
챙겨서 가자. 자, 일단은
일단은 신도시는 두고
헐, 형!
어?
이제 그냥 막 살 수 있는데?
뭔 소리야?
T 눌러봐.
어?
T 안 보여?
T. 어? 뭐야?
굳이 저기 상인을 안 찾아가도 돼. 너무 좋은데?
이것도 새로운 기능이 생겼네.
아싸.
우리가 제일 부족한 게 먹거리인가?
먹거리 부족하긴 하지.
제작자시여 저에게 붕대를 내려주소서.
일단 오븐 냄비 내가 그거 했거든? 우리 망치 있으니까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돼. 준비되면 말해. 바로 가게.
살렸어.
오케이, 갈까?
그러면 될 듯? 나 근데 떨린다.
가봅시다.
근데 형, 여기는 뭐야?
어디? 오, 라 조심.
아, 깜짝아. 뭐야, 뭐야.
아이고야. 이 안쪽도 거긴가?
이런 데는 어떻게 들어가, 근데?
아쉬운데?
여기도 아까 그 다이너마이트 갖다가 했어야 되는 본데? 잠깐 비켜봐. 던져보게.
야, 뒤에, 뒤에, 뒤에.
오오오, 잠깐, 잠깐, 잠깐.
여기 우리 아까 깼던 데 아니야?
너 뭐야?
컷. 이거 수정 빛 좀 붙여볼래? 여기서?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좀 환해졌구만. 오!
형 나와봐.
빛난다. 예전에 이런 거 없었는데.
형 됐어.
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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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이구야.
나 이거 부셨어.
나 그거 부시는 걸 좀 보여주지.
안 될 줄 알았어. 형 잘 싸운다.
폐광 같은 건가?
응? 어?
여기 보여줄게, 형.
여기도 뚫려있...
형 나와봐. 형들 나와봐.
어어.
던질게.
오케이. 아, 저렇게 해서 이거 안 되는데? 좋아, 됐다. 잡아.
너 뭐야? 순찰대야?
새로운 거다, 새로운 거.
광산 내부?
이제 여기가
다이너마이트. 야, 난 그냥 냅다 다이너마이트인데?
다이너마이트?
응.
근데 다이아몬드 필요해.
그거는 불 붙여야 된다.
조심해야 돼, 근데 조심히 써야 돼. 도령형이 해봐.
2키 눌러. 이렇게 꾹 누르면 불 붙거든? 내려놓으면 붐.
나이스.
뭐야, 얘 왜 이미 죽어있어?
아까 잡았던 거긴가?
아니야, 여기 새로운데요.
아니야, 딴 데야, 딴 데야. 어, 이거 뭐야?
오, 야, 여기 상자 또 있다.
야, 여기 거기 아니야? 들어, 일로 와봐.
잠깐만. 오, 나이스. 굽상자 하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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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그 사슴 나가던 거기 아니야?
어?
누가 이거 불 좀 비춰봐.
이거 약간 그 99일 찍으면 사슴이 이런 데로 도망가지 않았나?
그런 비슷한 곳으로 도망가긴 했어. 사슴 도망치는 곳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
응.
그러니까 여기 상자 왜 이렇게 많냐, 그리고?
철몸체. 아, 이거 라유 줘야겠다. 라유야, 이거 입고 있어.
응? 고마워.
자루는 무빙이 좋으니까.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여기도 뚫을 수 있는 거 아니겠지? 해볼까?
해보자.
과연?
아직 안 열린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빵!
아!
아, 여긴 안 된다.
아, 안 된다, 안 된다.
아, 여긴 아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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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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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뭔가 슬슬 떡밥이 풀리는 건가?
반대쪽은 우리가 안 갔나? 아, 아까 여기 상자.
거기 아니야.
여기로 가야 돼.
나 안 열었어.
응, 여기도 상자 있다.
나이스. 갑시다, 갑시다.
형, 반대, 반대.
반대야?
여기 상자, 상자. 우리 폭발 상자 중요해.
너 확실히 3명이니까 순조롭게 가는 것 같다.
형들 여기 앞에.
아, 여기는 그냥 뚫어야 되나 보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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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문 열렸어요.
이것도 박쥐 선택해야 되는데? 이거 박쥐가 없다. 그러면은 낮이 더 길게.
아, 오케이.
야! 여기! 여기 뭐 이상한 탱크 있어. 뭐야 이거?
오, 뭐야?
뭐야 이거?
사슴? 아, 사슴을 선택했다고?
고대 유적 같은 건가?
이거 뭐야? 따란!
이거 그거 타임캡슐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타임캡슐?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진짜 있는 거 스펠봇으로 만들 수 있는 거 있잖아.
뭐 부활장치 말하는 건가?
정말 부활장치.
그러네, 좀 거대한 부활장치긴 하네.
비슷하게 생겼는데?
야, 이건 근데 진짜 뭘까? 나 여기도 한번 터뜨리자.
붐!
붐.
뻥.
자, 그러면은 거의 뭐 끝난 건가? 딱히 뭐.
형, 여기 뚫어야 돼.
우리 맨 처음에 봤던 그 금상자 있는 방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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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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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스탑. 여기, 여기.
스탑, 스탑.
어, 뭐야?
던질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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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 빠져, 빠져, 빠져. 빵.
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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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컷.
얘네들은 약하다.
야, 이거 왜 양갈래야? 어?
넓은데?
뭔가 점점 길이. 여기 있다. 테두리. 근데 어디에선 밝아지고 어디에선 그게 도대체 뭐지?
어디? 그 보석이 있던 범위에 들어가나? 여기 내부가?
그런가? 여기 오면 어두워.
야, 여기, 좋은 후레쉬. 들어가.
후레쉬?
이거 후레쉬.
자루야, 자루야, 이거 몸체, 몸체.
이거, 넌 이거.
오케이.
좋은 교환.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지 말자, 우리 둘 다.
오케이, 뭐, 오케이, 둘 다 열지 마.
아, 얘들아, 진정해, 진정해.
아, 자루 형이 가려, 계속.
여기도 뚫린, 금색 상자다.
원래 있었잖아.
아니, 그냥 뭔가 조금만 외딴 곳에 있길래 저거 한번 부셔봐야지.
야, 이거.
이거 형이 해볼래?
가자.
불 붙었다, 그거?
아, 붙인 거야?
빵!
됐다. 금색부터 열어야지. 석유 배럴.
아, 뭐야. 석유매를 나왔어. <laughs> 아야.
자, 까볼까? 짜라란.
짜라, 궁짜짜, 궁짜짜.
전술산탄총. 그렇지. 이게 갱블러야.
와우!
나 이거 써도 돼?
라이서. 야, 그럼 대충 본 거 같은데 이제 슬슬 마무리할까?
그럴까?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광산 biome 업데이트 파트 2를 저희가 한번 체험해봤는데요. 일단은 석탄 광산으로 들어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어.
맞아.
그냥 박쥐동굴 내부에 있는 석탄 광산처럼 들어가지 말라고 되어 있는 곳을 다이너마이트로 이제 뚫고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무기들, 무기라고 하는 게 맞겠지? 수류탄 같은 거 요거랑, 그리고 아까 봤다시피 플레임 그 리볼버? 요거 다이너마이트랑 이렇게 요런 식으로 폭발물 이렇게 나왔다. 이 의자는 뭐죠?
잘못 보였어.
이번 업데이트는 요런 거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터지는 폭발물과 데미지는 입지 않아요.
던질 수 있는 독방울. 얍.
던질 수 있는 폭발물. 얼마 던지는 거야?
<laughs>
야, 그 폭발물 방금 어디 갔어? 너 먹었냐?
나랑.
자, 이렇게 해서 좋은데 근데 이거? 이거 한번 늑대들한테 써보자.
그러니까 이거 전문으로 쓰는 애 나올 것 같다니까.
그니까 이거 무기 쓰는 일 나오겠다. 새로운 직업이 나올 것 같아요. 뭔가 폭발광 같은 거. 오, 한 방이야, 한 방! 잠깐만, 이거 곰,
뭐야?
야, 곰한테 써보자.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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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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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laughs> 아주 그냥 찰떡호흡이야?
우리의 숙적, 곰.
곰, 곰, 곰. 아, 알파늑대한테는 두 대. 곰 어딨냐? 야, 이거 반대로 돌아야 돼, 반대로.
곰 어딨어, 곰?
곰까지만 딱 잡고 끝내면 될 것 같다.
곰이 아직 우리가 안 열린 거 아니야?
그건 아닐 텐데.
이 정도 지역이면은 곰이 드문드문 보이기는 해.
아니, 형은 함정에 되게 잘 걸린다.
아무 생각이 없었을 뿐이다. 곰 안 보여?
어, 곰 여기 있다. 곰 여기 있다. 곰 여기 있다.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좀만 기다려.
방해하지 마.
됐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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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형 해봐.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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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한 대. 이 정도.
네네.
오, 야! 야야야. 오케이, 나이스!
5대.
야, 새로운 무기 되게 좋은데?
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또 새로운 무기 성능은 굉장했다. 그럼 모두 광산바이옴2 재밌게 플레이하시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이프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